왜 그러냐면 낮에도 리스펙터라고 아세요? 리스펙터? 들어왔는데 씨발 지가 맞아. 나한테 저번에 욕했던 새끼가 맞아. 근데 아니래. 근데 나중에 갑자기 병신아 나야 이래가지고 강퇴당했어요 낮에. 심기가 많이 불편한 상태예요 지금. 미안합니다 아니라면. 자, 우리 그 취업이는 지금 먹으면서 보고 있는 거예요? 예. 맛있게 먹을게요. 예. 요거는 소고기, 소고기. 아, 지금 리키김 방송 중일 거라고. 아, 그렇군요. 예. 미안해요. 예. 네, 맛있게 먹. 아우, 쭈야 누나, 아우, 바로 쭈야. 아, 쭈야 누나 어서 오시길 반갑습니다. 예. 우리 그 여자 회장님은 아니구나. <laughs> 여자 부회장님 오셨어. <laughs> 어서 오시길 반갑습니다. 예. 자, hi 이러시고요. 반갑습니다, 누나. 아, 그 이름이 뭐예요? 털보님 궁금한 게 있는데 노트북 받으셨어요? 그거 어떻게 알지? <laughs> 그 이야기 어떻게 알아요? 그 이야기. 노트북은 못 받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방송에서. 예. 노트북 안 왔어요. 예. 개뻥이에요. 뺑기 뺑기. 예. 와, VIP다 이러고 타자 못 쳐도 이해해줘. 아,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이러고. 예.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존나 선비질 했어 그 새끼가요. 예. 노트북 보내준다. 그러니까 노트북 보내준다는 걸 떠나서 강종이 들어오면 강퇴도 시켜주고 잘했어요. 별 팝콘도 300개 이상 쏘고. 근데 뺑기를 안 쳤으면 평생 그 감사함이 갈 수 있는 거를 뺑기 한번 잘못 쳤다가 지금 대통령 먹고 있는 거예요. 예. 아, 왜, 그 매니저, 저 치형님한테 물어본 거구나. <laughs> 누구 닉네임 얘기해봐요. 괜찮아요. 말씀하세요, 주야 누나. 예. 그때 그, <laughs> 아이고, 그래. 저 나중에 한번 찾아갈게요. 예. 아. 그 나왔다. 늦게 어쩌고저쩌고 나왔다. 치형님이 봤을 땐 아닌 것 같아요. 걔가 리키김 아닌 것 같아요. 걔 내 방 비추면서 욕할 수도 있어요. 막말로다가. 예, 모르는 건데 뭐 자기가 아니라고 하니까 일단 뭐 뭐라고는 안 했어요. 제가 나중에. 아.
근데 노트북 이야기는 어떻게 하셨지? 그 니키가 알기가 힘든다. 자, 둘 다 잠수야. <laughs> 예? 아, 별로 맛 없네, 내 거. 아, 그렇군요, 예. 아니요, 아니에요. 치엄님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치엄님이 약간 배가 불러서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아, 요즘 젊은 사람들이, 원래 삼각김밥 잘 안 좋아하잖아요. 예, 샌드위치하고. 아, 아니죠. <laughs> 예. 아, 그럼 우리들의 치엄님은 그럴 뿐이 아니고, 예. 아, 좋아하신다고. 아, 악수! <laughs> 예. 태훈아, 나중에 맛있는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자. 이게, 추영님이 그래도 동생이니까 왼쪽에 있고, 내가 오른쪽에 있고, 쭈야 누나가 가운데 있으면은 진정한 보스가 완성되는 거예요. <laughs> 네. 자, 인디언 보아님 어서오시길 바랍니다. 들어오자마자 나오네. 아. <laughs> 예. 108kg예요. 아우, 다시 오셨네요. 잘 오셨어요. 예. 어디 갔다 오셨어요? 예. 어. 어. 반갑습니다. 네. 에미님 들어오자마자 나갔어요, 씨발 새끼. 아, 저런 새끼가 제 맘에 안 들어. 아니, 어떻게, 유튜브 씨발 0. 몇 초 만에 나갔지? 아. 야, 모르는 사람 왜 안 들어오지? 아, 저 들어왔었어요. 낮방송 때 들어오고 어제 끝날 때쯤에 들어왔었어요. 예. 진짜 200kg 농담하시는 거 아니에요? 200kg예요? 농담이시겠죠. 예. 우리 둘만 <laughs> 216kg인데, 예. 농담이시죠? 예. 아, 농담이실 거예요. 예. 자, 불개피님도 얼굴 어떻게 생겼나만 봐볼게요. 예. 댓글은 안 달게요. 추천만 해드릴게요. 어우, 실수. 아, 이거 잘못 써졌어. 예. 예. 200kg가 맞아요, 진짜? 그, 쭈야 누나?
어우, 힘들겠습니다. 예. 예, 말씀하세요. 예. 말씀하세요. 제가 미국에서 왔잖아요. 예, 예. <laughs> 예. 불개피 안 나오는데 불개피 왜 안 나오지? 아, 브리치님 추천 감사드리고요. 아, 걔 10대지도 180kg임, 네네. 아니, 제가 200kg 넘는 여자를 봐보긴 했어요, 내가. 근데, 진짜 웬만하면 힘들거든요. 예. 네네. 그러니까, 이게 풍채가 일단은 저보다 크다 하면은, 185, 180kg 이상이에요. 여자가 저보다 풍채가 크고 키도 비슷하면, 네, 키도 비슷하면, 예. 봤어. <laughs> 어. 여기 인구가 별로 없는데, 여기 내가 사는데 인구가 별로 없거든요. 근데 여기도 있어요. 제가 인천에서도 봤고, 여기 충청도에서도 봤어요, 내가. 은성님 하이요 이러고, 아우, 은성님 어서 오시고요. 아시는 분이에요? 시엄님, 근데 그 쭈야님이 말하신 데가 불개피 맞아요. 불개피. 나 얼굴을 보고 싶은데 검색했는데 안 나와요. 예. 아예 이러시고요. 아, 인사해 주신 거구나. 아, 미안합니다. 내가 했어야 되는데. 아, 얼굴은 안 나와요? 아, 불개피가 맞긴 맞아요? 아니, 닉네임 자체가 안 떠가지고요, 저는. 예. 아, 나중에 찾아보지 뭐. 예. 아, 얼굴 비공개예요? 아, 아니, 검색이 안 나와서 불개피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아, 근데 얼굴 보러 들어가, 아, 예. 아, 두부, 아, 두부, 두부, 아. 아, 두부 팬닉을, 아이, 그 너무했다. <laughs> 어. 아니, 상관은 없는데, 상관은 없는데, 어. 상관은 없는데, 어. 왜 안 나오지? <laughs> 미치겠다. 아, 다음에 볼게요. <laughs> 아니, 두부를 검색했는데 안 나와.
예. 자, 다음번에, 예. 수험님, 만약에 찾으면 알려주세요. <laughs> 예. 만약에 찾으시면. 이번에 먹는 것은 강야 불고기. 뗄래야 뗄 수 없죠. 참치마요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강야 불고기 한번 먹을게요. 제가 먹고서 자주 먹었어요, 자주. 예. 삼각김밥은 내가. 아, 그것도 맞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먹고 여기 먹고 약간 그런 것도 있긴 있어요. 맞아, 맞아. 공감됩니다. 왜냐면 여기 가운데에 쏠려 있잖아요, 먹을 때. 떨어졌어? 맞아요, 이러고 해요. 어우. 골고루. <laughs> 예. 여러분들, 제가 이제 들어와 주신 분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탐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낮에 말씀드렸었는데. 매실 매실 어서 와, 잘 왔어. 어? 탐방. 그러니까 뭐 역캠을 여기 옆에 나오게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얼굴이 나오고 이제 대화하거나 뭐 방송 배틀 같은 거 하는 거예요. 10시에 나가볼게요. 매실이 가면은 뽀뽀할 거야. <laughs> 어? 어. 어. 헤헤헤 이래주시고요. 시도해보고 결정해요. 한번 시도해보고 해봤어. <laughs> 아, 유튜브 봤잖아. 아, 유튜브 봤잖아, 치워봐. 아, 아까 얘기한 거 있잖아. 매실매실. 그 탐방. 매실이는 안 했으면 좋겠대요. 이제 상대방 팬들이 이렇게 욕하러 올 수도 있고 해가지고, 예. 아, 그럼 매니저 말 들어야죠, 예. 뭔 얘기야? <laughs> 하늘색은 뭐야? 하늘색이요? 어떤 거? 이거요? 이거 말씀하신 거예요? 하늘색? 아, 이거 하늘색 아니에요. 금색인데 이게 바탕화면이 비쳐가지고, 금색이에요, 금색. 금색. 바탕화면 빛이 비쳐가지고, 예. 매니저 아니심 이러고, 예. 자, 꼬지아저님 어서오시고, 예. 아, 이거 샌드위치. 자, 샌드위치. 가격표 나왔어. <laughs> 요 녀석! <laughs> 이거 노리고 한 거야, 이거. 예. 요거 노리고 한 거야. <laughs> 예. 매니저예요, 매니저. 예. 매니저 맞긴 맞아요. 예. 아.
아, 전 썬키스트, 아, 음료수인 줄 알았어요. 근데 취업님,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는 분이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하기도 그렇고, 예. 그리고 중요한 게, 방송 10년 한 사람이, 그 상대방 방에서 욕하러 오는 게 무서워가지고 탐방하지 말라는 거를 그냥 적극적으로 반영시킬 수는 없어요. <laughs> 예. 야. 예, 말씀하세요. 작가나라 조금도 못하시면서, 예. 이건 하잖아. 그러니까 상대방 팬이 욕하러 온다는 게 채팅으로 욕을 하는 건데, 그래, 방송을 하지 말아야지. 방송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토크 온으로다가 하기 싫고 심장이 약한 건 뭐냐면요. 내가 잘못 없는 사람한테도 욕을 해야 되고, 잘못 없는 동생들한테도 내가 목소리로다가 욕을 먹어야 되는 건데, 아니, 채팅은 이미 내가 적응이 됐잖아. 욕 먹는 게 채팅은. 채팅으로 욕하러 온다는 건데, 내가, 그렇잖아. 아. 그쵸, 그쵸. 바로 그거죠. 예. 아니, 그리고 막말로다가 직접 찾아와도 그 사람 팬이 방송인 이디스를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예, 개파님 어서 오시고요. 예. 자, 급하면 취업이 출연이야. <laughs> 급하면, 예. 아, 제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황미양님도 그렇고, 이제, 유명하신 분들하고 이제 인터뷰도 하고 해가지고 유튜브에 딱 올리면은 자랑거리도 되고, 이제 방송 이디스 명예가 올라가거든요. 네. 그 띵누리님이랑도 하고, 파이님하고도 하고, 꽃돼지랑도 하고 그랬잖아요, 내가. 원래는 보이스톡으로만 하는 거였는데, 그거를 정유라님한테 배운 거예요. 그 정유라님. 띵요리. 띵요리님이 그 옆에 화면 뜨게 하라고 했는데 내가 컴퓨터 성능이 안 되니까 안 될 줄 알았는데, 되기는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 그 다음부터 이제 옆에 띄워놓고 인터뷰를 했었고요. 그러다가 팝콘TV 오면서는 이제 그 기능이 조금 힘들어졌죠. 예. 아, 폰으로다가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대파님, 채 따라줘요. 아우, 참치야, 참치. 자, 우리 그 치엄님은 삼각김밥 먹는 것 중에 참치 있어요? 참치? 참치 있어요? 어. 응? 응. 어. 여기 치엄님 안 계세요? No. No. 어. 참치도 있냐고요? <laughs> 참치도 있냐고요? 예. 맛있게 드시는군요. 이래주시고요. 고마워요. 아, 어, 음, 음. 그리고 그러면은 개판이네님, 매실님, 그리고 리키님, 쭈야 누나는 이제 방송 시청하시니까 취업님, 그 여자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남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아, 예, 예. 당연한 걸 제가. <laughs> 어? 어. 윤대님 나오면 좋겠네요. <laughs> 예. 뭐 새삼스럽게 물어보세요. 이러고. 아이, 그러게. <laughs> 예? 어. 나오면 좋죠. 인기 많아요. 예. 아이, 그럼요. 예. 자. 매실은 뭐하고 있나? 매실, 매실. 매실이는 뭐하고 있나? <laughs> 어. 뭐하고 있었나? 어. 어. 매실님 남캠이 좋아요? 여캠이 좋아요? 예. 아, 아. 어. 다 좋아서 한 명 더, 한 명, 한 명 더 해주세요, 한 명. 네. 음.
못 그러겠네요. 느끼죠, 느끼죠, 느끼죠. 아. 어. 우리 윤대님은 지금 혹시 방송하시나요, 처음에? 응. 치즈. 아. 응. 이 침묵은 뭐지? <laughs> 어? 아. 그리고 이제 또 여쭤볼 게 퀴즈쇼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우리 매실님은 한 주 한 주마다 돌아가면서 하면 좋겠다고 하셨고, 쭈야 누나도 번갈아 가면서 하면 좋겠다고 말씀하셨고요. 우리 치엄님하고 리키님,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어떻게, 예. 아. 아, 이 탄산음료를 같이 먹으니까 배가 불러오려고 하네요. 아. 어. 자. 방송 많이 하는구만, 이제. <laughs> 쉬지 않는 사람들 있더라고, 많이 있더라고, 쉬지 않는 사람들, 법방도, 어? 어. 오늘이 바로 월요일이다니, 유유유. 그렇죠, 뵀잖아, 매실. 기쁘게 생각해. 몸이 좀 힘들긴 하지만.
어우, 취업이 도망갔어. <laughs> 아, 그렇죠. 피곤하죠. 예, 미안해요. 취업이 도망갔어. 예. 아. 아, 애새끼가 씨발 왜 댓글 안 하냐, 이 개새끼. 아. 어. 어. 일단은 신청곡 및 토크쇼로다가 일단 오늘은 가보겠습니다. 퀴즈쇼는 참여자가 없어가지고, 예, 미안해요. 뮤백님 어서오세요. 뮤백님 어서오세요. 예. 자, 잠시만요.